자, 그러면 DataToGo를 설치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DataToGo는 이제 파이썬 프로그램이고요. 근데 파이썬 프로그램 중에서도 이제 소비자용으로 이제 패키지화돼서 나온 것이 아닌 일반적인 오픈소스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오픈소스 중에서도 패키지화된 것들이 있지만 이제 저는 이제 그 소스 코드 그 자체가 나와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구동하기 위해서 그 소스 코드를 직접 작성할 수 있고 자유롭게 작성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이걸 개발자 환경이라고 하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개발자 환경이 이제 PyCharm이라고 부르는 종류의 개발자 환경입니다. PyCharm이라는 건 이제 JetBrains라는 회사에서 개발한 것인데요. 이거를 꼭 이걸 쓸 필요는 없는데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사용하고 있고 그다음에 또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컴퓨터 성능이 너무 안 좋으시거나 그러실 경우에는 다른 조금 더 가벼운, 즉 이제 성능을 덜 잡아먹는 걸 찾아보시고, 만약에 그래도 컴퓨터 그 정도 어느 정도 괜찮다 싶으시면 PyCharm을 설치하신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다운로드 누르고요. 커뮤니티 버전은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은. 설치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니까 이제 다른 두 번째 그 프로그램을 다운받도록 할게요. 이제 아나콘다라고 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나콘다. 아나콘다는 이제 파이썬 배포판이고요. 여기 적혀 있는데 그 아나콘다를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은 아나콘다의 그 배포판을 통해서 이제 파이썬 그리고 다양한 이제 라이브러리들을 다운받을 수 있는 이제 자유로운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 individual 버전을 눌러주시고요. 그다음에 다운로드 여기 있고, 그래서 여기 윈도우, 저는 지금 구동한 환경이 윈도우니까요. 윈도우 64비트를 눌러주도록 합시다. 예, PyCharm이 설치가 다 됐으니까 PyCharm 설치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봅시다. 혹시 그 팬 소리 때문에 소음이 발생하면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누르시고 넥스트 누르시고, 그 다음에 뭐 데스크탑에다가 이제 그 이쪽 화면에다가 바탕화면에다가 이제 실행 버튼 만들려면 이걸 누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딱히 제가 보기에는 뭐 중요한 설정은 없을 것 같네요. 설정을 이제 설치를 시작하고요.
설치를 진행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그 아나콘다 같은 경우에는 뭐 몇 초가 좀 몇십 초가 좀 남았네요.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요, 이제 PyCharm과 아나콘다를 설치하시면 뭐 여러분들이 쓰시고 싶은 데이터 과학 그 기본적인 라이브러리들이나 아니면 환경들은 거의 대부분 갖춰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사실 데이터 과학이라는 것이 데이터를 data science라는 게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가지고 노는 거다 보니까 데이터 자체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이 두 프로그램 바깥에 있는 다양한 API라고 부르는, 그러니까 이제 어떤 특정한 이제 방식을 통해 데이터를 가져오는 어떤 프로토콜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근데 뭐 그거는 이제 차차 나중에 제가 다룰 기회가 있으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뭐 그냥 프라이버시 policy인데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커뮤니티 버전이다 보니까 공짜로 주는 대가로 뭔가 이제 저희가 내야 될 게 있나 봐요. 저는 뭐 특별히 여기서 뭐 이렇게 아주 그 중요한 연구 작업이나 이런 건 다 할 예정은 아니니까 그냥 그 한다고 하고 commit 누르겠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데이터 sharing인데요. 이제 익명으로 데이터를 보내준다고 하는 건데 솔직히 말해서 data science라는 여러분들은 데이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그 데이터가 중요하다는 소리는 그만큼 스스로를 그만큼 어느 정도 드러낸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뭐 데이터 sharing을 하라고 한다면 크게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자, 그러면 여기서 구동이 성공이 됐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잘 됐으니 이건 좀 내려두고요. 여기 다운로드 다 된 아나콘다를 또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나콘다를 이 보면 just me하고 all user로 되어 있는데요. 저는 just me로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제 그 로컬 계정에서만 설치되도록, 그러니까 윈도우 로컬 계정에서만 설치되도록 하겠습니다. 누르고 뭐 이건 크게 중요한 건 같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바로 진행을 해봅시다. 먼저 설치가 진행되는 동안 제가 잠시 시간이 많이 걸린다면 좀 설명을 드리자면 아나콘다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배포판이 나와 있는데 이제 맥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조금 큰 변동성이 생겼어요. 아시다시피 지금 맥이라든지 이런 애플 컴퓨터 쪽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애플에서 애플 실리콘, 즉 이제 애플에서 만드는 반도체를 이용한 새로운 칩을 개발했어요. 그 칩을 탑재한 컴퓨터들이 이제 막 출시되기 시작했는데 그 컴퓨터의 성능은 사실 제가 객관적으로 봐도 매우 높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성능도 높고 안정적이고, 그래서 데이터 과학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쓰셔도 크게 문제가 없을 정도로 아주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문제점은 제가 테스트 해본 결과 이제 Keras와 같은 이제 조금 상위 버전은 조금 충돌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명령어 체계가 안 맞아가지고 이제 작동을 안 할 수가 있다는 점이 조금 아쉬운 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아직은. 그래서 혹시 DataToGo를 사용하시려고 하는데 M1 칩, 그러니까 한마디로 애플 실리콘이 설치된 컴퓨터에서 사용하시려고 하신다. 그러면 일단 작동하신지 확인해 보시고, 작동 안 한다면 사실 그 다른 컴퓨터에 설치해 보시거나 아니면 지금 그 Keras에서 이제 업데이트 나올 때까지, 그러니까 애플 실리콘을 지원하는 업데이트가 나올 때까지 조금 기다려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제가 이게 촬영하고 있는 게 이제 아까 보셨다시피 이제 파이썬 3.8 버전이 이제 배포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근데 이제 3.8이 배포되고 있는데 곧 있으면 3.9가 나온다고 이제 공식 발표가 났거든요. 그러니까 아마도 저희가 3.9를 나왔을 때쯤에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다 이제 프로그램들이 그 라이브러리들이 업데이트 됐을 때는 아마도 애플 실리콘 컴퓨터들도 잘 작동을 할 것이다 라고 저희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맥킨토시에서 사용하신 분들은 아마 많으실 텐데요. 꽤나 요즘 맥킨토시 한국에서도 많이 쓰이기 때문에 몇 가지 좀 더 코멘트를 남기자면, 제가 DataToGo 자체를 개발한 환경이 맥킨토시다 보니까 어쩌면 인텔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괜찮은 어떤 성능, 그러니까 괜찮은 최적화 그 형태를 보일 수가 있어요. 반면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자층이 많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데, 근데 안타깝게도 제가 그 맥 윈도우 환경을 이렇게 좀 이게 익숙하지도 않고 이제 잘 사용하지도 않아가지고 제가 맥킨토시 환경에서 개발을 했다 보니까 몇 가지 충돌하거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그 현재 윈도우 컴퓨터에서, 새로운 윈도우 컴퓨터에서 이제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 상태라서 혹시라도 문제점이 있으면 제가 바로바로 업데이트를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행이 완료됐고요. 보시다시피 아나콘다하고 이제 PyCharm이 <laughs> 이제 같이 광고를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나콘다 이거는 두 개 꺼놓고요. 이건 필요 이제 뭐 뭘 보여준다는 건데 필요가 없으니까. 자, 그렇게 두 개를 설치하면 이제 거의 완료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사실 조금 더 나아가면 조금 더 해놔야 할 작업이 있긴 한데요. 그러면 그 작업은 이제 저희가 이제 DataToGo를 설치하고 나서 같이 해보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DataToGo를 이제 본격적으로 설치할